와, 저 브로콜리 봐.
몽둥이 같다.
엄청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? 아우, 야, 벌레들이 진짜. 우리 브로콜리.
좀 상태가 좋아져 보이는데. 근데 꽃 피려 그런다, 여기. 이거 지금 수확 시기가 지난 것 같은데? 오, 이거 꽃 예쁘다. 차빌.
우와, 이 풍성한 거 봐. 벌레 진짜 많아.
어떡해?
얘네?
어.
이건 수확해야지, 여보?
어.
브로콜리는 안 먹을 거잖아. 먹고 싶으면 가져가고. 저 제일 끝에 있는 애, 쟤.
어.
아, 근데 다 벌레 많던 애들이잖아, 근데.
그건 그치.
나 파슬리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.
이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파슬리는 진짜. 이거 안 담아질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봉투 하나야?
아니, 봉지 큰 거 하나 가져왔는데.
이거 죄다 브로콜리 아니야?
응, 이거 다 브로콜리.
뭐 브로콜리 이렇게 많아? <laughs> 브로콜리 너무 많다.
누가 왕창 뿌려가지고.
내가?
어.
브로콜리 팝니다. 뭐 어떻게 안 돼?
브로콜리 팔아? 파슬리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여보?
파슬리 팝니다.
뿌리고 갈게.
뭔데?
응? 모기 퇴치제. 천연 모기 퇴치제야, 여보. 나가지고.
뱀의 독처럼 천연. 잡초 진짜 대단하다. 저거 다 없애놨는데. 이렇게 보면 브로콜리 상태 괜찮아진 것 같은데.
괜찮아진 것 같은데?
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생긴 게.
그래? 좀 따가볼래? 근데 그거는 되게 두꺼워서 칼 같은 걸로 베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치. 저번에 가위로 잘랐는데 잘 안 잘리더라. 뭐 칼 같은 거 갖고 와야지. 아티초크 잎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.
밑에 좀 터진 것 같은데. 근데 얘도 벌레가 있긴 한가 보다, 여기.
이상한 벌레들이 많아, 근데. 무당벌레들인가? 뭐지? 무당벌레 아닌 것 같은데. 파슬리 엄청 많이 수확했지?
응, 왜 이렇게 저기.
이 봐봐! 파슬리 봐라, 파슬리.
이게 다 파슬리야?
전부 다 파슬리야. 가자. 이만큼 했으면 됐다. 응, 엄마한테 가자.
이게 브로콜리야?
브로콜리. 브로콜리 많이 괜찮아졌지?
응.
어? 잎이 무성했는데 저번에 아빠 다 뗐잖아. 잎을 많이 뗐는데 그새 또 잎이 많이 나왔어.
어?
이거 너무 예쁘다, 나
와, 우리 오이야?
어.
와, 오이 잘 자랐네.
세상아, 잠깐만. 이거 두 손으로 해.
응, 나가.
따가워. 여기 가시 있어.
자, 가지는 어떻게 됐냐?
가지 따버렸어, 벌써.
땄어?
어.
보여줘.
근데 너무 작아.
아, 왜 작은 거에 땄어?
어?
작은데 왜 땄어? <laughs> 그 작은 거에 땄어?
아니, 비 와서 비 많이 오니까.
비 와서?
비 많이 오면 벌써 이만큼 자라거든.
어.
뭐 따는 거야?
오이.
오이?
어, 보여?
어디?
아, 어.
어, 그거.
뒤집어, 쟤도.
와, 크다.
어. 그냥 거기 꼭지 있는 부분 한 손에 잡아.
가위 줄까?
그냥, 됐어.
어.
여기 넣어, 여기 넣어.
야, 선생님, 오이 수확했네.
나 여기 큰 건 다 수확을 했어, 내가. 이거 꽃도 튀겨 먹더라, 호박도. 근데 호박은 꽃이 엄청 많네. 근데 열매가 없어. 나는 깻잎을 많이 따야 돼서
깻잎 봐라, 와. 어.
시간이 걸릴 것 같아. 파프리카 봤어요, 뭐?
어? 와, 파프리카.
엄청 커졌다?
옛날에 비해서 많이 커졌네.
그치.
색깔은 여전히 다 녹색이네, 근데.
이거야, 색깔 변해.
이거야.
어.
어.
엄마 이거 꽃은
이거 꽃 이제 따야 되는데, 열매가 다 익었어. 검정색이었어. 근데 대파가 너무 여기 오래 있어.
어우, 타임. 레몬밤 잘 자란다.
맛이 없어지는 것 같아.
타임이 아주 아기자기.
그다음에 이제 그거 좀 줄.
파묻히게 생겼네, 타임.
됐어. 옷에 많이 뭐가 묻었다.
깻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는 거야.
넘어졌어.
아, 넘어졌어?
달리다가 넘어오다가 넘어.
여기 뭐 알 같은 거 많이 났네.
그게 뭔데?
몰라, 이 까만 똥처럼 생긴 게 엄청 많아. 엄마,
아빠 그럼 이게 무슨 식물인데?
이거?
어.
아티초크.
어쩌죠 그.
응.